안녕하세요. 보경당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의 마지막 십이월달 닭띠분들에 대해서 제가 점사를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령님한테 축원을 하고 봐드리도록 할게요.
열아홉 살의 을유생이 옳습니다. 서른한 살의 계유생이 옳습니다. 마흔세 살의 신유생이 옳습니다. 오십오 살의 다 기유생이 옳습니다. 육십일곱 살의 정유생이 옳습니다. 일흔아홉 살의 을유생이 옳습니다. 다 닭띠분들 다 두루두루 살펴서 십이월 운세를
봐주는데 열아홉 살 먹은 애들은 수능 보는 것 때문에 아마 고민이 많을 건데, 이게 어떻게 뒤바뀌냐면 판세가 잘하는, 나 잘했어 학교에서 공부 점수도 좋아. 근데 재수생하고 수능생하고 이게 반반씩 섞여갖고 이게 합격률이 되기 때문에 지금 공부하는 열아홉 살의 수능생 애들이 조금 불리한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어, 학교 지원을 할 때 점수가 나오면 그 점수에 보다 한 단계 낮게, 조금만 낮게 지원을 하면 다 합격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내가 욕심껏 지원을 하면 재수를 해야 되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한 단계 낮게 지원을 해라. 그래서 내가 가고 싶은 대학이 막 서울대가, 서울대가 아니더라도 연고대 쪽으로 이렇게 전환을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 장학금을 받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나를 점차 점차 바꿔서, 을유라는 거 자체가 역마기 때문에 그 해외로 이 사람들은 나가게 돼 있어요. 열아홉 살 먹은 애들은. 그러니까 해외 운이 있는 애들이기 때문에, 음, 지금 대한민국에 꼭 서울대학이 아니더라도 미국의 뭐 유명한 하버드 대학도 갈 수 있을 정도의 머리들은 다 좋으니까 그렇게 공부를 하시면은 저는 나쁘지 않을 것 같고, 한 단계 시험 보고 한 단계 낮춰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으니까 그것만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서른한 살의 계유생 이분들, 그 즉 이동수가 있었는데 이제는 안정기야. 십이월 달에는 안정이 됐어. 연인과의도 관계도 좋아. 나 사는 거 이, 아, 이, 지금 너무 행복해. 십이월 달이 너무 행복해 라고 생각할 수, 수도 있는 분들도 있지만, 직장 생활 하는데 그 기술직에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기계를 단, 다루는 프레스 기계나 아니면은 그 모다가 돌아가는데 이런 거에 있, 있을 때 장갑을 잘 끼고 해야지 이 손이 자꾸 다치는 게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서른한 살 먹은 계유생 이분들은 다치는 수가 있으니까 사고 수는 모두 조심해라. 차 사고, 공장에서 일할 때, 아니 공장이나 생산직에서 일할 때 하는 사고들, 그리고 영업직에 있는 사람들도 사람들 때문에 많이 시달리거나 힘든 거를 십이월 달까지는 겪어야 되지만 그래도 십이월 달은 편안하게 넘어갈 수 있으니까 너무 조마조마하지 말고 편안하게 마무리를 잘 지어라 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마흔세 살의 신유생의 이분들은 십이월 달 운이 이제 바뀌는 기운인데 너무 조금 이렇게 뭐라 남편과 자식과 이게 가족들이 전부 다 뿔뿔이 흩어지는 기운이 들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흩어지는데 이게 뭐 싸움을 해서 흩어지는 게 아니라 너는 군대 가고 나는 직장 가고 나는 뭐 주말 이런 식으로 흩어지는 기운이 들다 보니까 가족 간에 그 같이 있을 수 있는 그, 그 상황이 얼 이렇게 많지가 않다고 보여지니까 십이월 달은 가족과 함께 보내는 게 좋고, 이 마흔세 살의 신유생 이분들은 특히 또 여자분들 같은 경우 그리고 남자분들도 그런 경우가 있기는 한데 어, 상가집 갔다가 왔거나 아니면 어디 시골에 무슨 지방을 갔다 왔는데 빙의가 돼서 올 수 있는 경향이 있고 신가물이 많아서 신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 여자분들은 굉장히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이 사, 마흔세 살 이 사람들은 신이 발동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신가물이나 조상가물 때문에 내가 지금 금전도 안 되고 너무 상황이 힘들고 몸이 아프고 그렇다면 점을 보러 한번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신 때문에 그런 거니까. 그리고 무속인이 혹시 계시다면 내가 무속인인데 문이 막혔어. 안 돼. 장사가 안 돼. 아니 뭐 손님이 안 와. 그러면 신령이 바뀌는 기운이 있으니까 그 기운이 뭔지 기도 열심히 하셔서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마흔세 살 이분들 아마 무속인들도 꽤 많으실 거고 그렇긴 한데 전부 다 무속인은 아니니까 내가 신기나 음, 조상가물이 있을 수 있으니까 조상님 전에 대우만 잘해도 편안하게 십이월 달에 넘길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쉰다섯 세 기유생 이분들. 이분들은 너는 부부가 있다면 너는 너 나는 나야. 너는 너고 나는 나야. 그러니까 각자의 쇼윈도의 부부처럼 살 수 있어요. 십이월 달에는 그 기운이 더 많이 들어오고 냉기가 흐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가족 간의 화합이 특별히 필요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가족 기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 절에 가시면 가족 등을 켜시거나 가족 초를 켜셔, 켜셔서 절이나 이런 무속인 선생님 집에 와서 우리 가족이 너는 너고 나가 나가 아니라 화목하게 살게 해주세요. 그리고 남편의 실수도 한 번쯤 눈 감아주고 부인의 실수도 한 번쯤 눈 감아줄 수 있는 배려가 좀 있었으면 좋겠어. 누구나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은 없잖아. 그러니까 그런 배려의 기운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별수가 이혼수가 들거든. 그러니까 십이월 달에는 그걸 조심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다. 육십일곱 살 정유생 이분들 굉장히 많이 이렇게 문서운이 들고 문서가 바뀌고 그런 운에 들었지만 십이월 달에는 내 몸이 공곤하고 아프고 피곤하고 어디가 아파도 아픈 운이고 십이월 달에는 그게 안 되고 몸이 자꾸 땅속으로 꺼져 들어가는 것 같이 무거운 거예요. 근데 그 무거운 기운은 기운 때문에 그러는 거니까 내가 기운을 바꾸기 위해서는 산천을 좀 돌면서 가장 안전한 곳이 사찰이잖아요. 그러니까 사찰 같은 데 가셔서 기도 많이 하시고 이분들한테 권해드리고 싶은 산이 있다면 저는 강원도의 휴휴암이라는 곳이 있어요. 거기에 가셔서 거긴 용궁도 있고 절도 좋거든요. 거기 가셔서 기도 한번 해보시면은 기도 열심히 하시면 소원 성취 되실 수 있는 기운이 있기 때문에 휴휴암 다녀오시라고 하네요. 그리고 일흔아홉 살 을유생 이분들 이제 그만 고집 꺾고 부인도 좀 풀어주고 자식도 좀 풀어주고 남편은 남, 자기 자신도 좀 완벽주의에서 벗어나서 좀 편안하게 살았으면 좋겠어.
그 을유 자체가 넝쿨나무 같은 거기 때문에 이게 바위에 넝쿨처럼 뻗어져 있는 나무가 있으면 이끼가 끼고 습기가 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고집, 나의 그 고집 때문에 이게 활개를 치고 나갈 수가 없고 이 바위가 수석이 돼갖고 돈이 될 수도 있는데 돈이 안 되는 일만 하시는 부분이 없잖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그러니까 내 고집과 내 성격을 좀 꺾어라. 근데 이 나이에 꺾어 못 꺾어 못 꺾으니까 십이월 달에는 그래도 이분의 기운 자체가 다운이 되는 기운이니까 좀 가족들 모두가 좀 편안할 거고 자기가 편안하기만 원하지 남녀 누구나 나는 고생하고 싶지 않은 거야 이제 더 이상. 그러니까 그런 고생을 하기 싫어서 어 이제 편히 살고 싶다는 생각을 하긴 하시는데 불, 그러니까 아직도 가족을 위해서 희생하거나 봉사하거나 그러니까 뭐 내 몸을 전부 바쳐서 사는 사람도 계세요. 그러니까 그분들을 보고 똑같은 일흔아홉 살인데도 그런 분들을 보신다면 아, 좀 반성하고 각성하는 계기로 삼아서 나를 내려놓고 하루하루 열심히 살다 보면 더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닭띠분들은 신가물이 좀 유독이 많고 예민하고 촉이 빠르고 집안의 조상의 가물이나 신의 가물이 많은 집안이기 때문에 많은 그런 띠를 갖고 이게 조상의 기운이 그렇게 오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삶의 풍파가 굉장히 커요. 이분들. 그래서 늘 공들이고 살아야 되는 게 닭띠분들이에요. 늘 공을 들인다는 거를 잊지 마시고 내 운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시길 바랄게요. 보경당이 이번 시간에는 닭띠분들 십이월 달 마지막 계묘년 운에 대해서 말씀드렸으니까 이걸 참고 삼아서 더 좋은 기회로 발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먼 곳에 계시다고요? 전화 상담으로 고민을 해결해보세요. 전화번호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사구일구 팔사사팔 공일공 사구일구 팔사사팔. 예약은 필수니 꼭 참고하세요.